아따 씨, 맨투맨 입고 지금 이 잠바 입었더니 덥네. 오늘 바람 안 불어가. 자, 하렐입니다. 오늘도 역시 포항 남부 여기 에프티비 촬영 장소 또 왔습니다. 남부 구룡포 위에 왔고요. 오늘은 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밖에 외부적으로는 위쪽에는 기상이 정말 안 좋습니다. 지금 노을이 갯바위를 그냥 넘어버리더라고요. 그래, 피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는 지금 바람이 없고 파고가 거의 잔잔합니다. 참 지역마다 틀리죠. 일단 오늘 또 같이 동, 동네 동생, 예, 닉네임 공포의 공빨, 공포의 빨간 잠바, 예, 같이 왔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아씨, 와, 문어였다. 쭉 슬 땡겨 가던데, 씨, 아씨, 올라오다 빠져붙디. 꼬리 축광에 나한테 막 문어 걸렸었어. 앞에서 걸려, 앞에서. 아, 아까보다. 앞에서 걸렸어, 앞에서. 꼬리 축광에 났거든, 아까. 가볼래? 가까이 가지 말고 가자. 응. 너무 반응이 없다, 생각보다. 열쇠고리라도 물어야 되는데, 지금. 자, 여러분, 여기서는 구룡포 어촌계에서는 지금 반응이 없어서 이동합니다. 이동해서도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너무 개인 보팅도 나가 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주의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내일 주의보 떨어질 수도 있고. 진짜가. 넌 버림받았어. 야, 씨, 이 정도면 경주에도 바람 없는 거 아니야? 오늘 빵치면 아마 포인트 선정 실패 같네요.
오늘 낮에부터 있었는가 사람들. 집어가 전혀 안 돼. 지금 방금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이거 오징어일 수도 있어. 오징어일 수도 있어. 방금 뚝배기 갔어. 히트! 그렇지! 펀치 여기 있죠? 닥쳐. 어, 나 드랙 좀 풀어놓고 하는 거 맞습니다. 됐어요. 고, 고구마네, 고구마. 짜잔. 자, 이 너울 심한데도 오징어는 있습니다. 나라, 이씨. 자. 내 펀치 있다 했지? 음, 실한 고구마. 아이씨. 아, 이거 빼야겠다. 걸리적거려 죽겠네. 어, 먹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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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줌 싼다, 오줌. 자, 촉수에 정확하게 후킹됐습니다, 여러분. 어, 고구마요. 고구마는 치곤 좀 크네. 굵은 체리 삼 호 shallow.
늦게 와가 이래 잡아보면 되나? 이거 먼저 오신 분들 못 잡고 있는데. 미스 바이트 이게 좀 느낌이 다르다 그럴 때는 어, 통 그랬는데 조류가 통 이렇게 당겨가진 않아요. 솔직히 느낌이 이상하다 싶으면 일, 이 회만 짧게 탁탁 주고 다시 대기해봐요. 그러면 다시 쓱 당겨갑니다. 근데 예년, 예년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게 잡히는 거 보면 밤새도록 나와야 되는데. 아씨 무거워. 저런 씨. 부드럽게 부드럽게 jerking, 이제 화, 유튜브처럼 화려한 jerking, 아니 샤크리, 한손 샤크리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 샤크리를 잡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에깅 입문 오 년차 때부터는 샤크리 안 줍니다. 아, 저 팀놈들 와 자꾸 앞으로 노. 어디 떨어지는지 다 보인다, 씨. 시끄러. 자, <laughs> 여러분 철수할게요. <laughs> 가만히 있다가 한번 싸대기 때려뿌래. 블루투스하고 시계 다 켜졌다. 마이크 여기 있어. <laughs> 다행히 마이크 있는 쪽에 안 맞았어.
아, 이거 로, 로드하고 다 들고 가가 샤워 시켜야겠다. 소금물은 묻어버리면 여러분 집에 가서 샤워만 시켜도 돼요. 그날은 바로 집에 가시면 한 시간, 두 시간 이내 같으면 샤워만 시켜도 돼. 유튜브 클로징 멘트 잠깐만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노을도 심하고 오늘 뭐 제가 고구마 한 마리, 그 다음에 좀 전에 들어오신 분이 지금 거의 무시급 무시 한 마리 했고요. 기상이 좀 오늘 또 주말 되니까 또 안 좋아지네요. 지금 원줄도 원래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되는데 한 이 년 연속으로 사용했더니 삭아갖고 원줄이 자꾸 자꾸 탕탕 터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저는 철수하고 내일 출근 때문에 집으로 갈게요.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 끝.